익숙한 제품들이죠. 집 앞 올리브영만 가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스킨케어 아이템들인데요. 구매 인증샷을 올린 주인공은 다름 아닌 백악관 대변인 캐롤라인 레빗이었습니다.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South Korea Skincare Finds라는 말과 함께 K뷰티템 구매 인증샷을 업로드한 건데요. 요즘 올리브영은 한국을 찾은 해외여행객들에게 꼭 들려야 하는 필수 코스라고 하죠. 그 위력은 지난해 한국 경기를 위해 방문한 엘에이 다저스 선수들의 아내들을 통해서도 입증되기도 했어요. 글로벌 스타 카디비도 한국 기초 화장품 리뷰 영상들을 여러 번 공개하며 극찬하기도 했는데요.
This is God. This was made by God. fifteen minutes, fifteen minutes, fifteen minutes. Look at my face. Bright. Bright. I don't know what them Koreans is doing.
그 외에도 카일리 제너, 켄달 제너 등 전 세계 스타들이 주목한 이것 뭔지 감이 오시죠? K-팝, K푸드에 이어 이제 K-뷰티까지 세계를 사로잡고 있는 겁니다. K뷰티 성지순례 장소로 올리브영이 꼽히고 있을 정도로 한국에 방문한 외국인이라면 반드시 이 K뷰티를 몸소 체험하고 간다고 해요. 실제로 에스엔에스에 구매 및 방문 인증을 하는 외국인들의 영상 쉽게 찾아볼 수 있고요.
Oh my God. No way.
수치로도 K뷰티의 영향력을 알 수 있었는데요. 상반기 올리브영의 매출액은 약 이조 육천억 원을 기록하며 지난해 대비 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요. 이 수치는 반기 기준 역대 최대 매출이라고 해요. 올해 일에서 삼 분기 한국 화장품 수출액 또한 오십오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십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하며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어요. K뷰티템들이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쉽게 방문하여 구매할 수 있다는 높은 접근성과 저렴하지만 높은 퀄리티 때문이라고 하죠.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K뷰티 시장, 그 끝은 어디일까요? 세계로 뻗어나가는 K뷰티! K유튜브 일사에프도 세계로! 그럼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해요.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